임영웅, 아일랜드 배철 히어로로 예능 황자 등극. 국민 가수에서 국민 예능 스타로 임영웅의 시대는 계속된다. RACOI 데이터가 증명한 예능 일 위. 대한민국 방송가를 뒤흔드는 이름, 임영웅. 그는 최근 SBS 화제의 예능 프로그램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 아일랜드 배철 히어로로 또 한 번 예능 황좌에 등극했다. 방송통신위원회 RACOI, 방송 콘텐츠 가치정보 분석 시스템, 별표 별표에 따르면 임영웅은 구월 둘째 주 팔 일에서 십사 일 인터넷 반응 순위 일 위를 차지했다. 그가 앞지른 인물들은 누군가? 바로 예능계의 절대 강자 전현무, 엠비엔, 채널S 전현무의 플랜이와 SBS 런닝맨의 상징 김종국이었다. 두 사람은 오랜 세월 예능 판도를 지배해온 베테랑이다. 그러나 임영웅은 단 두 주 연속, 그것도 단독 예능 출연작으로 그들을 넘어섰다. 프로그램은 단순한 여행 예능이 아니다. 임영웅과 그의 절친들이 계획 없는 섬마을 생활을 경험하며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담았다. 화려한 무대에서 내려온 국민 가수가 자연과 함께 어울리고 낯선 환경 속에서 소탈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콘셉트는 대중에게 인간 임영웅을 재발견하는 기회를 줬다. 시청률 수치가 이를 증명한다. 이천사십구 시청률 일 점 이 퍼센트, 해당 시간대 전체 일 위. 전국 가구 시청률 사 점 오 퍼센트, 화요일 예능 일 위. 최고 분당 시청률 육 점 일 퍼센트, 수도권 기준. 닐슨 코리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이는 단순한 인기가 아니라 시청자와 팬덤이 동시에 반응한 문화현상이었다. 임영웅의 성공은 단순히 팬덤의 힘만이 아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감성을 울리는 트로트 황태자지만 예능에서는 서툴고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준다. 이 극적인 간극이 시청자의 몰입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린 것이다. 방송 관계자들은 이렇게 평가한다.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이다. 그의 일상은 콘텐츠 자체다. 전현무, 김종국 같은 베테랑이 가진 노련미와 달리 임영웅은 신선한 진정성을 무기로 예능을 장악했다. 실제로 이번 RACOI 순위는 업계의 긴장감을 불러왔다. 예능계의 대표주자 전현무조차도 주변에서 임영웅 돌풍을 어떻게 보느냐는 질문을 받을 정도였다. 김종국 역시 런닝맨 팬들 사이에서 국민 체력 김종국을 꺾은 건 결국 국민 가수 임영웅이라는 농담 섞인 반응을 얻었다. 방송이 막을 내리자 팬덤과 시청자들은 일제히 시즌투 제작을 요구하고 나섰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영웅 없는 화요일은 상상할 수 없다. 섬 생활은 끝났지만 우리의 히어로 이야기는 계속돼야 한다. 엠비씨도 티비엔도 아닌 에스비에스에서 이 기록을 세웠다는 게 더 충격.
이라는 글들이 쏟아졌다. 임영웅의 아일랜드 배첼러 히어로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예능 시장의 패러다임을 바꾼 사건으로 평가된다. 기존의 강자들이 장악하던 무대에 트로트 가수가 등장해 정상에 올랐다는 사실은 앞으로 방송가의 캐스팅 전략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전망이다.